자, 42번 보도록 할까? 42번 부등식 1번 부등식과 2번 부등식으로 나누어서 1번 부등식 먼저 양변에 3을 곱해서 2x 더하기 5는 작다 3x 더하기 3. 정리 2x 우변으로 넘겨서 x는 크다 2보다 라고 정리된 거지. 자, 두 번째 2번 부등식 역시 정리해 보도록 할게. 2번 부등식은 양변에 2를 곱해서 2x 더하기 2는 작다 x 더하기 a보다. 자, x 좌변으로 넘어가서 x는 작다 a 빼기 2보다 라고 정리된다 라는 거야. 근데 이거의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는 이라고 했으니까 수직선상에서 역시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은 x가 2보다 크다 요렇게 되는 거네. 자, 두 번째 2번에 있는 x는 a-2보다 작다라는 게 a-2가 어디 있을 때 해를 갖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2를 기준으로 여기 써야 되는지 여기 써야 되는지 둘 중에 결정을 해줘야 돼. 자, 그랬을 때 x가 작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a-2가 이쪽에 있고 요렇게 해가 그려질 거기 때문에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해가 존재하게 된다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2가 a-2보다 작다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 또 중요한 거 여기에 등호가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잘 생각을 해줘야 돼. 자, 만약에 등호가 들어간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겹쳐집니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겹쳐졌을 때 현재 공통 부분, 즉 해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현재 공통 부분이 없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해가 존재하지 않게 된다. 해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된다 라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식을 그대로 정리해준 a는 4보다 크다 라고 했을 때 해를 갖는다 라고 볼 수 있다 라는 거야. 자, 3번이 답이 되겠네.